오늘 좀 급하게 지금 집에 퇴근하는 길인데 하나 소식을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 유월 칠일 새벽에 어, 대구 동구에 있는 어, 향기로운 은혜교회 구태극 목사님 연립주택에서 화재가 나서 어, 목사님은 괜찮으신데 사모님하고 어, 딸 두 명이 화상을 당했는데, 특별히 이제 어, 첫째 딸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하경이, 구하경이라는 우리 귀한 딸이 지금 전신의 팔십 퍼센트가 삼 도 화상에 당했고, 어, 지금 하여튼 순간순간마다 좀 생명이 위중한 상황이라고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학교 애들 중에 또 그 하경이랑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내한테 와서도 어, 목사님 꼭 기도해달라 그러기도 하고, 또 어떤 애는 또 그거 보고 또 그 도와드리려고 헌혈증 모은 애도 있고, 또 계좌로 또 후원한 사람도 있고 많은데, 어, 지금 무엇보다 필요한 건 그 하경이의 생명을 위한 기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건 의사들이 지금 화상치료도 치료지만 살고 죽는 게 더 큰 문제라고, 그래서 어, 지금 목사님은 얼마나 아까 인터뷰하는 걸 잠깐 봤는데 담담하게 말씀하시는데, 하루아침에 그 두 자녀와 또 부인까지 그렇게 화상을 당한, 어, 그런 마음이 어떨지 저는 감히 상상도 못하겠어요. 근데 제가 이걸 찍는 이유는 뭐냐면, 저는 하경이라는 친구 얼굴도 모르고 구목사님도 직접 모르지만, 어, 에스엔에스가 워낙 파급이 크기 때문에, 어, 좀 많은 사람이 그 구하경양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살고 죽음이 하나님께 달려있지만 하나님께서 불쌍히 보셔서 하경이가, 어, 하루빨리 생명의 온전함을 찾고 또 길고 고통스러운 치료 과정이지만 잘 이겨내어서, 어, 무사할 수 있도록, 건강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좀 모아주시기 바래요. 자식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차라리 자기가 아픈 게 낫지, 자녀나 또 가족이 아픈 건 참 그 힘들잖아요. 근데 지금 그 모진 고통의 한가운데를 지나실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가족들이 용기 잃지 않도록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지만 마음들을 모아주시고, 음, 신앙을 떠나서 종교를 떠나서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 구목사님 힘내시고, 또 우리 하경이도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회복되고, 어, 기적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어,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